그래서 이걸 War for Talent, 어, 인재 전쟁이라는 이야기를 하게 되었었고요. 그래서 인재라는 것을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부분들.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비록 좀 모자라고 미진하다라는 혹시나 그런 생각이 있더라 하더라도 이, 이 사람이 성장해 나갈 수 있는가, 그게 대해서 채용하는, 어, 담당자들은 굉장히 높이 이제 바라본다라는 거예요. 그건 어떻게 바라보느냐? 어, 실제로 인사 담당자들은 예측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일반인보다 높은데요. 물론 인, 한 개인의 미래를 예측한다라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측 확률이 높은 이유는 뭐냐면 과거를 봅니다. 그 개인의 과거를 보고 그 다음에 현재를 봅니다. 그리고 이 <clears throat> 현재가 <clears throat> 더 좋아졌는지 안 좋아졌는지를 바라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현재를 바라보고 인사 담당자도 현재를 보는데 좀 바라보는 시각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한 우리 학생들은 어떻게 바라보냐면 내 현재를 바라보면서 내가 해놓은 게 없다라고 바라보는 겁니다. 아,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어, 이게 더 나아졌는지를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 수준이 높고 낮음을 보는 게 아니라 인사 담당자들은 현재 이 사람이 과거로부터 왔을 때 성장 추세에 있느냐 하향 추세인지를 보는 겁니다. 실제로도 그런 것들이 관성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성장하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성장해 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걸 이제 미래 예측 확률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을 본다, 이렇게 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전략적 태도나 리더십 능력, 그러니까 비록 신입사원이지만 아르바이트생이지만 일을 할 때 리더로서, 관리자로서, 경영자로서의 어떤 관점으로 바라봤는지를 바라보는 거예요. 아, 그 다음에 성숙한 인간적인 감정, 커뮤니케이션 스킬, 아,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유인하고 감화시키고 동기부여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성과 달성 능력이라고 하는데요. 이걸 목표 달성 능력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피터 드러커가 가장 중요시 여기는 부분입니다. 어떤 목표를 했을 때 달성해내는 능력이 있느냐, 이런 것들을 기업들은 이제 인재가 가지고 있는 특성들이라고 이렇게 바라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과연 우리가 인재인가? 어, 내가 이런 탤런트를 어, 늘리기 위해서 내가 어떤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가? 이런 고민을 우리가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인재를 바라보는 시각이 조금 달라졌는데요. 여러분도 여전히 지금 회사를 바라보잖아요. 내가 가고 싶은 큰 기업을 바라보잖아요. 근데 실제로 지금 어떻게 바뀌었느냐면요. 능력 있는 사람들은요, 회사가 사람을 필요합니다. 늘 이렇게 필요합니다. 실제로 제가 어, 한 대기업의 디자이너를 채용하는 헤드헌터 분을 이렇게 유명한 분을 이렇게 같이 만난 적이 있었는데요.
그 헤드헌터를 어, 를 통해서 세계적인 디자이너들, 그러니까 나이는 어리지만 디자인 능력을 있는 사람들을 영입을 하는데 연봉은 무제한이라는 거예요. 무제한으로 줄 테니까 기본적으로 데려와라. 그래도 미니멈이 어느, 어느 정도냐니까 미니멈 오억 주겠다는 거예요. 오억에서 십억이 미니멈이에요. 이게 뽑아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헤드헌터인데 이 의뢰한 비용으로만 삼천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안 줘도 돼요. 이거 <laughs> 하고 의뢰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친구가 미국에 가가지고 찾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설득을 해야 되잖아요. 이 조그마한 한국이라는 나라를 데려와야 되니까 그게 한 십오 년 전, 이십 년 전이니까 굉장히 오래된 거죠. 그래서 그 당시에는 한국이 그다지 그렇게 크게 뜨는 나라도 아니고, 그래서 나중에는 이, 어, 데려오면서, 왜냐면 돈을 <laughs> 받아야 되니까 어떻게든 간에 설득을 해서 데려왔는데, 마지막으로 이렇게 계약을 하고 나서 마음 바뀔 수가 없으니까 이제는 도대체 왜 한국을 들어오려고 하느냐라고 했더니, 한국같이 라이징 컨트리 이런 나라에 와서 내가 성과를 내면 내가 어디에 가도 이제 몸값을 날릴 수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이렇게 지금의 회사가요, 사람을 필요로 합니다. 어, 정말 이런 형태가 많이 나가고요. 여러분 이제 기계나 자본이나 지리적 위치가 굉장히 중요했었지만 지금은 재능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어, 이건희 회장이 예전에 이제 십만 인재 양병, 한 인재가 십만 명을 먹여 살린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실제로 저는 어, 한 개인이요, 한 선한 영향력을 갖춘 사람이 십만 명의, 십만 명에게 영향력을 끼친다라고 바라봅니다. 이건, 이건 역사가 증빙해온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재능 있는 인재는요, 경쟁 우위입니다. 압도적으로 경쟁 우위입니다. 이들은 어, 우리가 소위 세상을 살아나가는 어떤 자격증이나 학벌이나 학위나 외모나 어, 성적이나 부모나 이런 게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성격이나 이런 것들이 압도적인 우위를 보인 사람들이 예, 실제로 역사를 다 이끌어옵니다. 그래서 한 개인은 이런 조그마한 차이가 아니라 압도적인 엄청난 차이를 불러일으킵니다. 뭐 바둑을 저도 잘 못 두지만 저희 어, 밑에 이제 군대 다닐 때 이제 바둑 일 급인 친구가 들어왔거든요. 이 친구가 나중에 결국은 한 이 단을 올라갔는데요. 이, 이런 친구들에게 여러분 뭐 훈수를 잘 두는 <laughs> 구급 애들이 뭐 스무 명이 붙더라도 안 됩니다. 물론 이제 에이아이가 붙으면 이길 수는 있겠지만 <laughs> 엄청난 이제 차이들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리고 과거에는 로열티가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 조직에서 절대적으로 충성할 수 있는 인재들을 어, 중요시 여겼다라면요. 지금 재능 있는 인재들은요, 충성하지 않습니다. 기업이 자신에게 <laughs> 충성하길 원합니다. <laughs> 진짜 농담이 아니라 난 언제든지 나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압도적으로 내가 우위에 있지 기업이 아무리 잘 나가더라도 나는 언제든지 어디서든 나갈 수 있다라는 이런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그들의 어떤 강제적인 이런 충성심을 요구하는 시대가 없어졌습니다.
굉장히 단기적입니다. 충성심도 굉장히 단기적이고 어, 프로젝트별로 끝납니다. 자기 프로젝트는 완벽하게 하고 완벽하게 끝냅니다. 다른 데로 가는 이런 형태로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표준적인, 그러니까 스펙 위주로 탁탁탁탁 정량화돼서 점수를 예전에 제가 채용할 때 만 명, 이만 명 뽑으면 딱 백 명을 순번으로 탁 정하는 겁니다. 이런 일이 없다라는 겁니다. 인재들은 굉장히 많은 것들을 요구합니다. 실제로 연봉이나 이런 모든 것들도 조건들도 압도적으로 이제 요구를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것이 역량이 있는 인재들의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당장에 좋은 기업을 들어가느냐 못 들어가느냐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조금 더 장기적으로 내가 역량을 구축하면 압도적으로 여러분이 경쟁 우위에 서게 됩니다. 기업들이 줄을 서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대한, 그리고 지금은 B급의 시대입니다. B급이 뜨는 시대입니다. 이게 아시겠지만 엘리트주의가 아니라 내가 백그라운드에 있던 사람들이 뜨는 겁니다. 스우파 여러분 보셨습니까? <laughs> 스트리트 우먼 그, 파이터인가요? <laughs> 그런 것처럼 B급에 있던 백그라운드에 있던 사람이 뜨는 시대이기 때문에 실력 있는 사람이 뜨는 시대입니다. 그런 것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꾸준하게 실력을 쌓아나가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